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. 키다리벤츠 김세화 주임입니다. 오늘은 C200 아방가르드 모델과 AMG Line 모델 두 가지 모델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볼까 합니다. 어떤 차이점이 있는지 자세하게 좀 짚어드릴 예정이니까요. 영상 시청 끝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자 그럼 차량 전면부 외관부터 한번 같이 살펴보겠습니다. 아방가르드 trim에는 일단 그릴 쪽을 보시게 되면은 기본 세로형 그릴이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이미지 자체가 굉장히 좀 단정하고 깔끔한 인상을 주는 것 같고요. 이 AMG Line trim에는 그릴 부분에 스타로고 패턴이 적용된 그릴이 들어감으로써 차량의 이미지 자체가 조금 더 스포티하고 공격적인 이미지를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. 그리고 가장 크게 차이점은 이 범퍼 하단부 쪽을 보시게 되면은 아방가르드 trim에는 블랙으로 마감 처리가 된 air vent가 적용이 되어 있지만 구멍이 뚫려 있진 않고요. 이 AMG Line trim에는 조금 더 크고 멋진 디자인이 들어가 있는 air vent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게 디자인뿐만 아니고 실제로 공기가 통할 수 있는 그런 구멍이 있기 때문에 주행 시에도 전면부에서 오는 공기 마찰을 효율적으로 사이드로 좀 빼줄 수 있다라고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 AMG Line trim에는 agility 서스펜션이 적용이 되면서 차량의 높이 자체가 아방가르드 trim보다 살짝 낮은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. 네, 이런 부분들을 측면에서 보시면은 확연하게 차이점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AMG Line trim이 조금 더 공격적인 포지션을 가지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차량 측면부로 한번 이동해서 측면부에 대해서 설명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량의 측면부입니다. 측면부에서도 몇 가지 차이점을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. 아방가르드 trim에는 18인치 마차휠 디자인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이 AMG Line trim에는 AMG Line 전용 5 스포크 휠이 적용이 되었습니다. 이 휠 안쪽을 보시게 되면 AMG 라인에는 AMG Line 전용 브레이크 캘리퍼가 적용이 되었다는 거 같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차량의 사이드 스커트 쪽을 보시게 되면은 또 차이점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아방가르드 trim에는 따로 추가적인 사이드 스커트가 적용이 되어 있지 않은 반면에 이 AMG 라인에는 AMG Line 전용 사이드 스커트가 좀 적용이 되면서 바깥으로 조금 돌출이 되어 있는 디자인 확인하실 수 있을 겁니다. 그래서 이런 디자인은 기능적으로도 주행을 했을 때 차량의 downforce를 일으킬 수 있는 기능이 들어갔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이 두 차량 다 풀 체인지가 되면서 전장하고 휠베이스가 많이 늘어났습니다. 그래서 전장도 4755mm로 5m 가까운 전장을 보유하고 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휠베이스도 거의 3m 가까이 늘어났기 때문에 실내적인 공간감에서도 굉장히 대폭 상승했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러면 차량 후면부 가서 후면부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량의 후면부입니다. 일단 C클래스가 풀 체인지가 됐을 때 정말 많은 분들이 baby S클래스라는 말을 많이 사용해 주셨는데요. 그 부분은 이 리어 램프에서 나오는 말이 아닐까 개인적으로 생각이 듭니다. 리어 램프를 보시게 되면은 S클래스처럼 굉장히 디테일 요소가 많이 들어간 리어 램프가 적용이 되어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. 그럼 후면부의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볼까 합니다. 아방가르드 trim에는 굉장히 단정한 모습 확인 가능하실 건데요. 일단 디퓨저나 이 머플러 팁의 디자인을 보시게 되면은 크롬으로 마감된 굉장히 깔끔한 머플러 팁 디자인과 디퓨저가 적용이 되어 있다라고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다만 AMG Line trim에는 이 스포츠성을 강조하기 위해서 범퍼 사이드 부분을 보시게 되면은 에어 벤트 디자인이 따로 적용이 되어 있고요. 머플러 팁 디자인도 조금 더 크고 각져 있는 모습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. 뿐만 아니고 이 디퓨저 라인 가운데 보시게 되면은 세로 패턴의 디퓨저 라인이 적용이 되면서 전체적으로 이 차량을 봤을 때 조금 더 스포티한 느낌 확인 가능하실 겁니다. 네, 그럼 후면부 설명 여기서 마치고 실내 안으로 들어가서 실내의 차이점에 대해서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차량 실내 뒷좌석에 좀 들어와 봤습니다. 예전과는 정말 다르게 이 풀 체인지가 되면서 공간감이 확실히 많이 좋아졌습니다. 그리고 이 차량 보시는 것과 같이 그레이 컬러가 적용된 시트가 확인되실 겁니다. 확실히 밝은 색상의 시트가 들어가다 보니까 굉장히 실내에서도 화사하고 조금 더 넓어 보이는 그런 효과를 지니는 것 같고요. 일단 제 키가 187에 80kg 정도 되는 좀 건장한 남성입니다. 네, 그럼에도 불구하고 솔직히 헤드룸 공간 같은 경우에는 부족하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지만 이 legroom이나 폭, 넓이 부분에서는 전혀 좀 좁지 않다라는 느낌 받으실 수 있을 것 같고요. 내가 손님을 뒷좌석에 태우더라도 전혀 미안하지 않은 그런 공간감을 가지고 있다라고 같이 확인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럼 차량 앞쪽으로 이동해서 앞부분에 대해서 좀 설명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.
네, 1열에 와봤습니다. 일단 눈에 띄게 차이 나는 점은 이 핸들입니다. AMG Line trim 같은 경우에는 스포츠 D컷 핸들이 적용이 되어 있고요. 아방가르드 trim에는 기본 standard Y자 핸들이 들어갔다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또한 이 안쪽에 trim 자체의 재질이 좀 많이 다른데요. AMG 라인에는 좀 스포츠성을 강조한 메탈릭이 섞인 trim이 적용이 되어 있고, 아방가르드 trim에는 스트라이프 패턴, 일자 세로형 패턴이 들어간 우드 trim이 적용이 된 모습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실내에 탔을 때 이 두 가지 모델 각각의 특징이 있기 때문에 취향에 맞게 선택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그리고 시트 색상 같은 경우에도 이 AMG Line trim에서 그레이 색상을 선택하면은 동일하게 one-tone으로 들어가지만, 브라운 시트를 선택했을 때는 AMG 라인은 투톤으로 적용이 되고 아방가르드 trim에는 one-tone 브라운으로 적용이 된다는 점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차량 설명은 여기까지 드리고 앞으로 나가서 마지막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오늘 이렇게 C200 아방가르드 trim과 AMG Line 두 가지 차이점에 대해서 좀 설명드렸습니다. 그리고 4월부터 벤츠의 차량 가격 인상이 확정되었습니다. 평소에 벤츠 구매 예정이셨던 고객님들이 계신다면 3월이 구매하시기에 가장 좋은 시기라고 좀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. 3월 조건도 굉장히 좋게 나왔기 때문에 생각 있으셨던 고객님들 얼른 저 김세화 주임한테 연락 한 통 주시면 좋은 조건으로 빠른 출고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는 또 다음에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